네, 그냥 보는 알고리즘 네 번째 시간입니다. 자, 다음 문제 풀어볼까요? 3번 Longest Substring Without Repeating Characters. 문제 제목이 좀 기네요. 한번 볼게요. 자, String S가 주어졌을 때 가장 긴 부분 문자열, 그런데 반복된 문자가 없는 가장 긴 부분 문자열의 길이를 찾으세요 라는 얘기네요. 자, 부분 문자열이 뭐죠? 자, 예를 들어서 문자열 A, B, C가 있을 때 이제 부분 문자열이 무엇일까요? A, B, C 길이가 3이기 때문에 부분 문자열의 길이는 1부터 3까지 있을 수 있겠죠. 자, 1의 길이의 부분 문자열은 A, B, C 이렇게 되고요. 3의 길이, 가장 긴 부분 문자열은 그냥 A, B, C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길이가 2인 부분 문자열은 A, B 그리고 B, C 이렇게 있네요. 자, 그러면은 A, C는 안 되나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자, A, C는 이제 붙어 있는 게 아니죠. 따로 있는 거잖아요. B 사이를 두고. 그렇기 때문에 부분 문자열이 될 수 없습니다. 부분 문자열은 말 그대로 문자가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A, C는 부분 문자열이 아니죠. 자, 그러면은 문제를, 아니, 여기 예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예제에 보면은 A, B, C, A, B, C, B, B 이렇게 있는데, 문자열의 길이 몇이죠? 문자열의 길이 8. 자, 만약에 이게 조건 없는 그냥 부분 문자열이라면 그냥 답이 8이죠. 하지만 우리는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이 뭐냐? 반복된 문자가 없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조건을 이제 살펴봐야 됩니다. 자, 우선 8. 가장 긴 거부터 보면은 가장 긴 걸 찾으라고 했으니까 가장 긴 후보 8을 보면은 B가 이제 엄청 많죠. 그렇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럼 7을 볼게요. 7. 7이 되는 경우의 수는 A, B, C, A, B, C, B. 맨 마지막 거를 뺀 거거나 맨 앞에 거를 빼는 B, C, A, B, C, B, B 이렇게 되겠죠. 요거 딱 봐도 B가 보이기 때문에, 여러 개가 보이기 때문에 7도 안 됩니다. 이렇게 6개, 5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가능한 최대 수를 찾는 게 일반적이겠지만 실제 알고리즘의 구현은 길이가 1인 경우부터 진행하게 됩니다. 왜냐? 우리야 눈으로 이렇게 싹 봐가지고 알 수 있지만, 반복적인 수를 찾는 게, 중복된 수를 찾는 게 쉽지만 컴퓨터는 알 수가 없죠. 실제 계산하기 전까지는. 혹시 첫 번째 문제 to sum 기억하시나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to sum과 접근 방식이 좀 비슷합니다. 자, 즉 A, B, C, A, B, C, B, B 라고 했을 때 부분 문자열의 시작과 끝을 찾는 건데요. To sum, 옛날에 to sum, 첫 번째 문제 to sum 했을 때 to sum 어떻게 했었죠? 첫 번째 숫자를 고정하고 두 번째 숫자는 첫 번째 수 다음서부터 탐색을 해가지고 조합을 해서 이제 타겟이 되는 숫자를 찾는 게 to sum이었는데, 요거는 시작과 부분 문자열의 시작과 끝을 찾는 겁니다. 자, 지금 보면은 일단 처음엔 시작을 A로 고정하는 거죠. 시작을 A로 고정하고 그 다음 끝을 A 다음이 아니라 A 그 자신도 될 수 있기 때문에 A부터 맨 마지막 B까지 이렇게 찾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중요한 거는 이젠 중복 없는 부분 문자를 찾아야 되니까 내가 이게 딱 찾다가 이 문자가 이전에 만약에 쭉 찾다가 만약 C가 딱 현재 위치가 C예요. 그러면 이 C가 이전에 사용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를 알면 되겠죠. 자, 예를 들어 쉽게 설명해서 사이즈가 3인 used 배열이 있다고 치면요. 이 used 배열은 인덱스가 0, 1, 2가 있고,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여기에 만약에 이렇게 있다. 이 뜻은 뭐냐면은 A는 한 번도 사용된 적이 없고 B는 사용된 적이 있고 C는 사용된 적이 없다. 그 used 배열에서 어떤 인덱스가 1이라고 한다면 그 인덱스에 해당하는 문자는 이미 사용됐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A, B, C, A, B, C, B, B에서 이제 처음 시작, 끝 했을 때 시작을 이제 A로 할게요. 시작을 A로 고정하고 이제 여기 used 배열을 used 배열을 정의하고요. <clears throat> 자, 끝을 이제 A라고 했을 때, 끝을 A라고 했을 때 이 A가 현재 사용 중인가요? 사용 중인 게 없죠. 그렇기 때문에 0을 1로 만들고 숫자 카운트, 여기 길이를 찾는 거니까 길이 우리 이렇게 많이 세봤잖아요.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길이를 하나 증가를 시켜줍니다. 자, 그 다음에 B죠, B. 자, B를 이제 하려고 하니까 B도 이제 0이야. 사용된 적이 없어, 이때까지. 그럼 B도 1로 바꿔주고 길이를 하나 증가시켜주고, 그 다음에 C. C도 사용된 적이 없죠. C도 1로 바꿔주고 길이를 하나 늘려줘요. 그 다음에 A를 보니까 이미 사용 중이죠. 사용 중이기 때문에 시작을 A로 고정했을 때, A가 시작일 경우에 여기서 끝까지의 최대 길이는 3이다. 자, 그러면 이 끝일까요? 아니죠. 이제는 시작을 B로 고정을 해서 똑같이 B로 고정해서 B부터 마지막 B까지를 찾는 거. 요런 식으로 시작이 끝에 됐을 때까지 계속 찾은 다음에 나온 최대 길이가 이제 우리가 찾는 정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알고리즘을 한번 구현해 볼게요. 자, 먼저 used 배열, 아까 우리는 A, B, C라고 이렇게 세 개의 문자에 대한 used 배열을 예제로 썼는데요. 실제로 조건을 보면은 이 문자열은 영어 문자, 숫자, 심볼, 스페이스 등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몇 개의 사용된 배열을 찾아야 되냐? 그러면은 이 아스키 코드랑 같은 것 같아요. 이 아스키 코드도 요거랑 마찬가지로 숫자, 심볼, 스페이스, 영어 이런 걸 담은 게 아스키 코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아스키 코드가 0부터 127까지, 여기 0부터 127까지의 크기를 갖고 있으니까 128개로 선언을 하면 되겠죠. 왜냐면 0부터니까.
그리고 중복 배열이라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배열이 사용했는지 안 했는지 요것만 알면 되니까 타입은 boolean 형으로 할게요. 우리가 속도도 중요하지만 나중 되면은 알고리즘이라는 게 그 공간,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메모리를 쓰고 있는 건지도 중요한 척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공간 쪽도 신경을 써야 됩니다. 이렇게 선언을 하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최대 길이를 나타내는 max count도 정의를 하고요. 그리고 부분 문자열의 길이를 나타내는 카운트도 정의합니다. 이 부분 문자열에 대한 이 길이를 정의하는 카운트, 이건 뭐냐면은 시작을 고정했을 때 그 시작에 대해서 끝까지의 그때의 최대 길이를 이제 나타내는 거고요. max count는 시작을 처음부터 끝까지 순회했을 때의 최대 길이를 나타내는 겁니다. 결국은 max count가 정답이에요. 근데 만약에 그리고 length, 이 문자열의 길이도 이렇게 구하고요. 근데 만약에 길이가 1이다. 그럼 답은 뭐죠? 그럼 답은 1이죠. 문자열의 길이가 1이라면 답은 1. 자, 만약 1이 아니라고 한다면은 아까 저희가 했던 알고리즘을 이제 구현을 해봅니다. 자, 처음 시작, 문자열의 시작을 찾는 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순회를 하고요. 그 다음에 끝을 시작서부터 끝까지 순회를 하고, 그리고 현재 위치에 문자가 무엇인지를 찾습니다. 그리고 이 문자가 만약에 사용된 적이 없으면은, 그러니까 처음 사용되는 거라고 한다면은 사용되었다를 체크를 해주고요. 그리고 카운트를 하나 증가를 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미 사용이 됐어. 이미 사용이 됐으면은 이 시작 위치에 대한 최대 길이는 구해진 거죠. 그렇기 때문에 브레이크, 중단을 하고요. 그 다음에 순회를 한번 했으니까 다시 한번 최대 길이를 갱신해 줍니다. 그리고 다시 카운트를 0으로 초기화를 하고요. used 배열도 초기화를 하고 다시 이제 준비를 하는 거죠. 자, 요거 약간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잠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만약에 이제 우리가 찾는 게 요거라고 치면은 시작을 A로 고정하고 이제 끝을 A서부터 E까지 만약에 찾았는데, 예를 들어서 찾았는데 예제가 약간 좀 적합하지가 않네요. 다시 이렇게 한다면은 이제 시작을 A로 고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끝을 A부터 D까지 찾는데 여기서 최대 길이는 뭐죠? A1, B2. 근데 A니까 여기 2잖아요. 최대 길이. 시작을 A로 고정했을 때는. 근데 이제 이렇게 했다고 끝인가요? 아니죠. 시작을 B로 했을 때, B로 했을 때, B로 했을 때도 찾아봐야 되죠. 근데 B 하기 전에 요렇게 초기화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초기화를. 왜냐면 시작이 B로 바뀌었으니까. 이때는 어떻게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이때가 돼서야 최대 길이가 4로 바뀌었네요. 이런 식으로 시작 위치가 바뀌었을 때는 이제 이 문자열의 길이나 부문자열의 길이와 그 다음에 사용 여부의 배열을 초기화를 해줘야 된다. 이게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다 시작 부분 문자열의 시작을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순회를 하게 되면 이제 최대 부분 문자열의 크기를 알 수 있고 이제 이거를 리턴만 하면 되는 거죠. 자, 한번 연습 문제를 돌려보죠.
컴파일 에러가 났네요. ing라고 했습니다, 제가. 네, 맞았네요. 제출 한번 해볼까요? 자, 네, 맞았습니다. 자, 여기서 Big O 표기법은 무엇일까요? 자, 이렇게 중첩 반복문 안에 또 반복문이 있기 때문에 이제 중첩 반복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Big O 표기법은 ON의 2승이 되겠네요. 우리가 Big O 표기법 우선은 이렇게 있다고 했었는데 가장 느린 거죠. 자, 그럼 이것보다 빠른 방법은 없을까요? 이전 투썸 문제에서도 다른 알고리즘으로 문제를 푸는 것을 확인해 보셨죠? 이것도 비슷한 방법으로 알고리즘 속도를 좀 더 빨리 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ON의 방법으로 풀 수 있는지 여러분께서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